쓰레기 주우니까 어때요?
힘들기도 하고 뭔가
뭔가.
뭔가
오늘은 우리 딸이 같이 나왔습니다. 이곳은 저희 집과 가까운, 음, 가장 가까운 곳이고요. 집 근처에는 지금까지 안 했는데, 어, 오늘은 집 근처를 한 바퀴 돌기로 했습니다. 예, 벌써 이 정도 주웠고요. 아이고, 누가 떡볶이 치킨을 먹고 이렇게 버려놨습니다. 줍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대기는 싫고, 예. 예, 오늘은 우리 딸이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한 날입니다. 사랑해, 우리 딸. 음.
끝. 끝.
여러분, 담배꽁초는, 어, 버리지 맙시다.
<laughs> 그러다 버려요.
주머니에, 담배꽁초 주머니에 넣어서 옷을 태웁시다.
<laughs> 주머니에.
그럴 수 없다면, 담배꽁초를 주머니에 넣어서 옷을 태울 수 없다면 금연을 합시다.
금연.
쓰레기 봉지 두 개는요, 어, 다른 아파트에 버렸고요. 어, 마지막 하나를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를 네, 마지막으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냄새.
아, 이제 육 개월 했는데요. 어, 일 년, 십 년, 이십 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십 년 하면 아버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